보시면 남자들도, 아니 특히나 뭐 저도 물론 하시기에도 너무나 편하고요.
내가 하고 말지. 응. 네.
뭐, 뭐 깍둑 썰기부터 해서 편썰기, 채썰기 다 가, 요 매직큐브 하나면 다 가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치즈 갈아요. 아, 치즈를 이렇게 채 썼는데 치즈도 이게 약간 유분기가 있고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재료는 진짜 모양 이쁘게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네. 어, 치즈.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괜히 애쓰지 마시고요.
네.
좀 편하게 하세요.
<laughs> 네.
자, 바로바로 저희 이제 진행합니다.
음. 편하게 편하게 해보실 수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 요게 이 지금 보시면 요 매직큐브 안에 이 여기 안에 여섯 가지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게, 이게, 이게 다예요? 응. 음.
그러니까 고객님들 보시면서 야 신기하다 이런 생각 해보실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보세요.
네. 네. 어.
요거 이제 가는 채인데요.
네.
보통 가는 채도 채칼에서 만나셨던 것 중에 대부분 다 한쪽만으로만 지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쪽으로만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제, 이 제품은 왔다 갔다가 가능합니다.
왔다 갔다?
그래서 더, 어, 더 빠르고요.
더 빨라.
근데 이 결과물을 한번 보시면 고객님들이 더 놀라실 만한 것이 상당히 정갈하고 잘 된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예. 음. 음.
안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는 이제 집에서 김밥을 아이들 많이 만들어주는데, 당근채.
어. 네. 어. 당근채. 정말 괜찮죠.
당근채. 네.
그래서 여기에 이어서 또 보여드릴 건 뭐냐면 이제 약간 굵은 거 한번 보여, 보여드릴 텐데 이게 뭐냐면 이번엔 치즈예요.
굵은, 굵은 거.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외국에서는 치즈 이제 grater라 그래서 그런 걸 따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치즈. 음.
근데 지금 보시면 뭐 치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늙은 오이 이런 것들도 오십 대라고 하면 이렇게 약간 좀 넓이가 있습니다.
음. 음.
요것도 한번 딱 해보시면 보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야.
그러니까 편, 이 채가 잘 나온 거 보시면 고객님들 어머니는 딱 아세요.
네.
아, 저거 괜찮은 상품이구나.
네. 아.
품질력이 있구나. 이런 생각 드실 거고 여기에 요 커버인데요.
네. 음.
이 안전 커버 안에 이렇게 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편 썰기 하실 때도 요거 딱 넣어주시고 커버 딱 여신 다음에 요거 홀더를 또 드려요.
네. 자. 요건 안전홀더가 있으니까 손 다치실 일 없고요.
네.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예, 이렇게 해보실 수 있는 거고, 뿐만 아니라, 어, 이거 빠졌네?
네.
여기에 파프리카도요.
어.
파프리카는 이건 정말, 이게 껍질이 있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이거 빵칼로 자르시잖아요, 보통.
이, 아니면 막 이렇게 자르다 보면 힘, 괜히 힘만 주게 되면은 이렇게 찌그러들잖아요.
예. <laughs> 예. 그렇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딱 정리가 되는 거 보실 거예요.
네.
그렇죠.
어.
이렇게 잘 만들어집니다.
네.
그래서 여기 또 보여드릴 건 이제 차퍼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하이라이트.
차퍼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샐러리 하나 만들 때 이렇게 야채 다 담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아보카도와 삶은 계란 딱 얹으신 다음에 이거 그냥 편안하게 쭉 눌러주시면 안쪽으로 쏙 들어가요.
네. 어. 꾹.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샐러리도 한번 만드신 다음에 여기에서 살살살 흔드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식재료들 있잖아요.
네, 네. 어.
이런 것들만 뭐, 아, 조금씩 한번 넣어볼까요?
네.
조금씩.
그럴까요? 네.
이렇게 쫙 이렇게 놓아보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들을 편안하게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이게 뭐 양파라든지, 음, 네, 그렇죠.
네. 모양이 예쁘면은 왠지 애들도 더 잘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감자볶음 할 때 편할 것 같다고.
네, 음,
당연하죠. 감자볶음 애들 좋아하는데 그거 어느 세월에 그거 채 썰기를 다 하나 싶어가지고 힘드셨다면 요걸로 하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음, 네, 네.
자, 그리고 사실은 좀 전에 잠깐 보여드렸습니다만 깍둑썰기가 기가 막힌데, 기가 막힌데 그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혀요, 진짜. 네. 우선 피클 만들 때 이렇게 길게 좀 이제 깍둑썰기를 하셔야 되잖아요.
네. 네.
정말 편합니다, 고객님.
음.
얹으시고 한 번씩 툭툭툭 눌러주시면 이거 아까 보시면서 저희 감독님께서 아 정말 편해요.
음. 음. 신기하다고.
<laughs> 이런 생각들 드시는 거죠.
네.
여기에 파프리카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길게 썬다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네. 어.
근데 지금 보시면 정말 편안하게 양파도 넣어주시고 한번 쭉 눌러주시면 금세 모양이 나오니까요.
그쵸. 모양이 어쩜. 그렇죠? 네. 음.
정말 편안하게. 지금 보시면 제가 몇 번 안 했잖아요. 근데 한가득입니다.
그쵸. 와, 한가득.
한가득. 요렇게.
요거 이제 여름에 피클 만드시면 좋겠죠?
예. 그러니까요.
네.
이어서 우리 아이들 방학하면은 또 뭐 해줘야 되냐면 여러 가지 튀김 요리들.
어. 음. 간식. 네.
근데 뭐 이런 감자튀김 같은 거 하실 때도 이거 써는 게 오래 걸려요.
음.
튀기는 시간은 얼마 안 걸리잖아요.
네.
예.
써는 게 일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좀 아까 애들 좋아하는 감자볶음 해기, 해주기 좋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는 그 옆에 있는 사이즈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예. 작은, 이게 크게도 가능하고 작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이즈도 다 편안하게 운영을 해보실 수 있어요.
그쵸? 어, 네. 자, 요렇게 나왔지요.
예. 음. 네.
지금 우리 담, 담당 피디가
어. 네. <laughs> 왜요, 왜요?
로봇 같대요, 로봇.
아, 로봇 같다고?
<laughs> 네.
이 고객님 진짜 좋아요. 지금 보시면 이게, 이게 감자 같은 거고요. 그냥 편안하게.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특히나 한국 지방에는요, 보통 카레나 그 다음에 그, 어, 된장찌개 하기에는 진짜 저는 이 차퍼가요.
음, 네. 된장찌개, 볶음밥.
제가 채칼 방송 그래도 여러 했으니까 하면서 항상 채칼, 차퍼 방송 좀 하자고 제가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 네, 요, 요렇게.
어. 자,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이렇게.
네.
<laughs> 아니, 나도 좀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내가 한번 누르려고 그랬는데 그 기회를 안 주네.
<laughs> 네. 어, 예. 아, 아, 그럴까요? 아유, 몰랐어요, 몰랐어요.
다음에 내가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요렇게.
<laughs> 자, 예.
지금 이, 이만큼 하는데, 고객님, 보세요. 진짜로, 아까 호스트 말, 말씀 따나 깨끗하잖아요.
깨끗하잖아요.
너무나 편하고 좋은 거예요, 진짜로.
예. 어, 너무 편하잖아요, 세상에.
예.
뒤처리만 덜해도, 안 해도 이게 얼마나 좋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아, 요번에는요, 아까 이제 라이브톡으로 온 문자 중에, 어머, 저거 채소면.
음. 네. 음. 네.
채소면 너무 좋다고.
요거 보여드릴 텐데 저희가 사은품으로 요 두 개의 회오리 칼라를 드려요. 그래서 하나는 편이고요. 하나는 채칼입니다. 그래서 보여드릴 텐데 요런 것도 이렇게 약간 길게 나와 있는 당근, 오이, 애호박 이런 것들을 그냥 편안하게 돌려주시기만 하면 이게 편썰, 아니 채썰기가 돼요.
네, 네. 음. 이거 보세요.
지금 보시면 요게요. 붙어있는 게 아니에요, 고객님.
와.
이게 면처럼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소면을 만들어 드실 수 있는 거죠.
어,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국수 삶으셔가지고 그냥 예, 마, 많이 있잖아요.
네, 비빔면, 아니, 그러니까 꼭 왜 파는 제품 사다가도, 그쵸?
이런 것들 그냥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그것도 정말 잘 돼요.
네.
뭐 당근이라든지 뭐 늙은 오이 오, 이런 것들 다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채칼에서 이제 특히나 오십 대 어머님들 궁금해하시는 게 이거 세척은 어떻게 해야 돼 궁금하세요.
음. 어. 네. 네.
그렇죠.
설거지가, 예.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딱 남아요.
음.
그러니까 어머님들 요것만 딱 씻으시면 되니까 세척도 편하죠.
음. 네.
어, 뭐 콩국물에 넣어서 콩국수 해서 드시라고.
음.
어.
콩국수, 우리 담당 피디님.
<laughs> 네.
오, 그랬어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요렇게 골뱅이 비빔면 위에다가도 같이.
어, 괜찮네요. 네. 네.
그러면은 애들이 사실은 평소에 안 먹던, 안 먹던 채소도 먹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네.
자, 요렇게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구성이 깍둑썰기, 가는 채썰기, 굵은 채썰기, 편썰기 요렇게 되어 있고, 보관용기 저희가 뚜껑까지 포함해서 따로 드리고, 안전홀더 드리고, 거치대 드리고, 지금 두 개 회오리 칼, 채칼하고 국수 채칼 까지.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국수채칼.
네.
네, 이렇게 다 가져가시는데 지금 함께 하시는 오만 구천팔백 원인가요?
네.
이 가격이면 정말 환상적인 가격입니다.
이십일 분 남아있습니다.
네.
자, 시간이 한 십삼 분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이제 다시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고 이제 마지막 주문 전화 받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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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지금, 지금 보고 계신 이 매직큐브가 지금 보시면 이게 채칼인 거예요.
네.
신기하시죠?
네.
여러 가지 뭐 칼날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보시면 이 매직큐브 안에 여섯 가지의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가는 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가는 채, 보통은 가는 채라 그러면 한 번만 이게 한 방향만 있어요.
음. 한 방향.
근데 지금 이 친구는요, 왔다 갔다가 다 가능합니다.
어. 네.
왔다 갔다 가능하면서 더더군다나 빠르게 속도 있게 가는 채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어. 음. 네.
이게 나와 있는 그 나오는 모양을 한번 보시면 고객님 정말 이게 깜짝 놀라실 것이 이런 느낌이에요.
자, 요렇게 해요. 네.
요즘에 김밥재료 많이 넣는.
게다가 이제 나중에 김장할 때 아니면 겉절이 같은 거 할 때 당근채 썰 때 모양이 얼마나 이뻐요.
음. 네, 네. 그렇죠. <laughs>
지저분하지도 않고.
그러니까요. 또 이어서 보여드릴 건 요거 약간 굵은 채예요, 고객님.
예. 치즈, 치즈.
그래서 치즈 요거 뭐 아이들 스파게티나 피자 토핑해 주실 때 넣어주시면 진짜 이거 저 이거 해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요 치즈 이런 거 하시려고 grater를 따로 구매하시는 어머님들이 꽤 많으세요.
음. 음.
근데 이거 이것까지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예, 자.
그러니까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이어서 보여드릴 거는 당연히 채칼에서는 편썰기를 빠질 수 없어요.
네. 음.
근데 안전 커버까지 있다는 거 확인을 해보시고 딱 넣고요.
네.
여기에 또 하나, 또 한 번의 안전 홀더까지.
안전홀더.
그래서 편썰기도요, 진짜 편안하게 착착착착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여기에 이어서 또 보여드릴 건 피망입니다.
음. 네.
피망도요, 이게 피망이 편썰기가 쉽지가 않아요.
미끄러워.
어, 근데 이것도 한 번에 착 내보실 수 있는 거고요.
쉽지 않아요. 네. 자, 라이브톡으로 칼질이 서툰 저에게 딱이라고 하셨어요.
자, 네. 어, 그러니까요. 요렇게 해보시고요.
그럼요. 네.
이제, 이제 이거는 큐, 어, chopper입니다.
음, 음.
Chopper 한번 쫙 넣어가지고요.
차퍼.
여기에다가 이제 뭐, 어, 네.
제일 신기한 차퍼. <laughs> 네.
<laughs> 지금 보시면 삶은 계란이랑 요거 아보카도예요.
자, 이렇게 올려놓고 아보카도 쑥.
이거 쑥 한번 눌러주시면 쑥 들어가죠. 밑으로 바로 나와요, 고객님.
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소스를 만드셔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요리, 뭐 연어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 살짝 준비하셔가지고요.
어. 애들 돈가스. 어.
음, 이렇게 한 번만 싹 내시면 치즈랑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이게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요렇게 해서 뭐 애들 한 끼 뚝딱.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요렇게 나왔는데 요번에 한 번 더 보여드릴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눈이 번쩍 뜨이실 만한 차퍼.
네. 음. 네. 어. 고객님, 매직큐브는요, 정말 이 매직큐브, 아니, 그, chopper 기능을 빼놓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요.
다시 한번. 네.
지금 보시면 길게, 그러니까 긴 큐브를 한번 썰어볼 텐데요.
네. 어. 네.
오이부터 해서 파프리카, 이런 것들도 내가 색깔을 정해가면서 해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오이부터 뭐 양파까지도, 양파같이 이거 싸, 쓰시려고 그러면 막 눈물 나잖아요. 그렇게 안 하시고, 어, 울어, 울어.
울어, 울어. 어, 울어. 아주 양파 썰면서 울어.
<laughs> 아, 그럼 남편 입장에서는, 아, 얘 내가 뭐 잘못했나?
어.
이런 생각 드는데.
네.
그 보시면 이렇게 한, 이렇게 하나 빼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리죠.
자. 자, 피클. 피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이번에는 감자튀김 한번 해볼 텐데, 감자튀김도 우리 아이들 요거 준비하는 게 어려워요.
네. 감자튀김. 음.
그렇지 않나요?
음. 네, 맞아요.
감자튀김 하는 게 어렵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음, 맞아.
이게, 이게, 이게 일이, 일이죠, 뭐.
이게 일이에요.
음.
근데 지금 보시면 이런 감자도 편안하게 그냥 축 얹어주시고 바로바로 눌러주시면 아이들 감자튀김 만들어주시는 것도 시간이 얼마 걸리지가 않죠.
네. 자, 아이고, 다 됐습니다.
음, 요렇게. 네, 요렇게 해보고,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렇게 긴 거 보여드렸는데 약간 좀 탄탄한 거, 약간 평탄한 거 보여드릴 거예요.
자, 네. 네. 음. 자.
뭐 약간 카레라든지 아니면 뭐 된장찌개 요런 거 하실 때.
아유, 요 모양 보세요.
네, 모양이 되게 가지런해요.
모양.
그래서 당, 당근도 정말 이게 단단하잖아요.
네, 너무 예쁘다. 네.
단단한 것도 편안하게 양파부터 해서 다 해보실 수 있는 거고, 파프리카도 그냥 한 번만 퉁퉁 눌러주시면 정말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음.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거. 요거 나 오셔야죠.
자, 요번에, 예, 우리 에프디가 보면서 너무 신기하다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내가 기회를 한번 주게.
<laughs> 네.
빨리, 빨리 들어, 빨리, 빨리, 빨리.
그렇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빨리 와서.
자, 이거 제가 해놓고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쏙 누르시면 돼요.
아우, 아우, 재밌어. 자, 눌러, 누르서 하나, 둘, 셋.
어렵지 않아요.
오!
어, 잘했어요. 어, 잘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잘했다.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니, 내가 좀 전에 이따 들어와서 해봐 그랬더니 조용히 립스틱을 꺼내서 바르는 걸 내가 봤어.
음. 예. <laughs> 네.
<laughs> 아이, 귀여워.
아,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다 가능한 거예요, 고객님.
네, 이렇게.
어. 그러니까 누, 제가 뭐 이거 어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와. 아니요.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숙련된, 숙련된 이창훈 씨만 잘하는 게 아니라, 아, 우리 초보자도 너무 잘했어요.
네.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아까 보셨잖아요.
네. 자, 요번에는 신기한 거 하나 더 보세요.
예. 음. 이게 고객님, 이게 어떻게 보면 야채로 면을 만든다는 게 이게 채칼이나 여러 가지 다지기를 만드는 지니어스가 아니면 어렵습니다.
음. 음.
근데 지금 야채로 보시면 이게 지금 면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고객님.
네. 네.
당근이라든지 애호박, 아니면 오이, 아니면 늙은 오이.
이건, 이건 진짜 채칼로 생각 못했어요.
예. 음. 그러니까요.
그걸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못했어.
예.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지금 보시면 이 안쪽에 내용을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예.
저 뭐 당근이라든지 오이 이런 거 다 가능하고, 근데 채칼을 원하는데 꼭 쓰시면서 궁금해하신 게 뭐냐면 세척은 어떻게 해요?
네. 네. 음.
보시면 면 이거 다 빠집니다.
설거지 어떻게 해요? 음.
날도 빠지고 이 뚜껑도 다 빠져요. 그래서 고객님이 세척하실 건 딱 요거.
네.
그러니까 날들하고. 그러니까 다 분리가 되니까 더 위생적으로 쓰실 수 있다는 게 이 매직큐브의 장점이에요.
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콩국수, 여름에 콩국수, 그 다음에 물냉면, 그 다음에 또 비빔면.
네. 음. 네. 그렇죠. 예. 비빔냉면. 예.
어, 요렇게 해가지고 같이 애들 잘 안 먹지만 이걸 넣으면은 면인지 이게 채소인지 애들 몰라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너무 잘 먹습니다. 자, 구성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깍둑썰기, 가는 채썰기, 굵은 채썰기, 편썰기 칼날에다가 보관용기 뚜껑까지 드리고 그다음에 안전홀더의 거치대에다가 국수 채칼, 회오리 채칼 다 드립니다.
네. 음. 지금 보시는 눈의 구성 다 가져가십니다.
네.
식스 in one, 여섯 가지의 기능이 요거 한 대 안으로 다 들어가니까요.
음.
보관도 편하실 거고 주방도 편해지실 겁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시간 칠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 주문 전화 받겠습니다.